어? 갖다 버려 그럼. 이렇게 갖다 버렸어 라면은. 근데 네가 나한테 써리원에서 씨발년아 한 것 때문에 너랑 일하기 싫다고 내가 그랬잖아. 네가 뭐 일본애하고 스캔들 내겠다면서 야 손정현 앞머리 그거 갖고 와 나 그랬잖아. 나를 만난다고 하죠. 내가 왜 너를 만나냐? 그랬어. 그랬더니 앞머리 갖고 와. 그래. 앞머리 잘랐는데 야 지금 우리 때인데 어디서 아라시를 세운다고 그러면서 아라시를 그냥 불러. 우리하고 결혼차에서 돈을 주기 전에는 아라시는 우리나라에 올 수 없고 우리가 일본 가서 설치기 전에는 아라시는 우리나라에 올 수 없다니까 이래. 그래서 나는 아라시 한 번 더 오게 하려고 SM하고 결혼했는데 왜? 또 난 팬클럽 같이 노는데 팬애들이 오게 하고 내 차가 500만 원이 추가되면 아시아 애들은 500만 원 움직여도 되거든. 근데 돌아다니고 싶으니까 우리가 500만이 네가 설쳐주니까 500만이 나오지 아니야? 이러니까 설칠 때 같이 설쳤다 그러자. 그럼 어쩔 거야 네가. 내가 그랬거든? 그랬는데 뜨뜨 그랬더니 나한테 아라시 받아주지 말라고 해서 써리원에서 지랄을 하는 거야. 뜨뜨 그러더니 자기가 그냥 일본에 가겠다고 그러면서 뚜루 찾았어. 자기가 일본에 가겠다고 그러면서 똑같은 건가? 틀 잠자리인가? 잠자리 날개 자른 건가? 천사 날개는 하루야. 저요? 짜쭈. 그래서 그거 다야. 뭐 할 말도 없어 난. 그래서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하자고 노력을 했는데 앞머리를 갖고 오라고 권지용이 앞머리를 잘랐는데 그랬더니 그 스캔들 난 일본 뭐 시대를 있겠다는 애가 배수지 뭐 일본의 배수지 이러면서 잘 나가기로 계약을 뭐 시대라고 그러면서 결연을 했대. 그랬더니 그럼 내가 걔랑 결혼차를 한 다음 스캔들을 하겠다고 그러면서 자기가 일본을 갈 테니까 애들 받아주면 가만히 안 놔두겠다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그러더니 칩으로 찍어서 야 얼굴 떼놔차 이래. 그랬더니 그러니까 그 얘기가 맞다니까? 구두약으로 얼굴을 닦은 다음에 가면을 썼대. 근데 야 너 이 뮤직비디오처럼 무섭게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야 내 떼놔차 하면서 까만 얼굴을 보여주더래. 그거나 봐. 이랬더니 싫어. 작업했으면 됐지. 나는 네가 하라니까 그런 걸 하는데 안 봐? 근데 안 보면 어때?
왜? 악마같이 보이는 걸로 작업해달라 그랬어. 그래서 나는 작업을 했어. 잘하지 않았냐? 그 정도면? 근데 내가 뭐 자기나 보려고 안 보지 않고 봤어. 근데 자기나 계속 보려고 그러나? 근데 왜 걔네들은 많이 보고 나는 안 보냐고 이래. 그랬더니 걔네들은 밥을 잘 놓고 너는 밥을 끓여 먹으라 그러고 걔네들은 밥을 잘 놔서 그 뭐야? 사 먹을 돈이랑 사 먹고 맛있는 거. 그게 난데? 알아서 사서 끓여 먹어. 이거보다 뭐 뭐냐 자기네들 푸다가 뭐 100원이라도 생겨서 사 먹는 게 난데. 이렇게 맛있는 게 사 먹게 미드락도 있고 그래. 너는 뭐야? 라면 끓여 먹어 어때? 너로 가봐야 라면 이렇게 비싼데? 라면 하나에 얼마야 너는? 2,300원도 해. 야, 끓여 먹는 거 가서 비싼데 끓여줄게. 일본 라면이 더 비싸. 그래? 말은 좋다 야. 일본 라면이 더 비싸다는 소리는 말은 좋다. 야, 그래도 100원짜리 라면 먹다가 집에서 끓여 먹는 거야. 어? 한 그 2,500원에 먹으려니까 별로 기분 나쁘던데. 네 줄은? 그러더니 아무래도 스캔들 막 내더니 못 오게 하고 자기네들이 가겠다고 빅뱅이들 그러는 거야. 그러더니 이수혁이 자기가 가고 싶으니까 갖다 바친다고 해서 31에서 막 카드를 막 여러 번 내리더니 포인트 삭감시키더라고. 내가 그럼 권지영하고 결연차 이러면서 얘는 또 뭐야? 근데 우리가 다 갖다 바침 이래. 뭐야 또라이. 그럼 또 너가 해석하는 결연차 조사는 뭐야? 자기네들이 정현이가 기억을 못, 이빨 또 간다. 제대로 얘기하지 마. 권보아가 시큼시큼해. 기억을 못해서 그냥 시비하면 기억할 것 같아서 그랬다고 그러는데 내가 볼 때는 기억도 할 겸 우리 팀만 해주라고 그런 소리가 맞아. 공짜로? 근데 나는 공짜로 해줄 수가 없어. 뭐 2000차가 맞고 알던 사이니까 그냥 해달라고 정준이? 그냥 못 해주겠는데? 언제서부터 돈을 받았냐 이거? 처음부터 뺏긴 뺏겼지. 나한테 물어보고서는 내가 돈 안 받아 먹을 거 같냐?
맞잖아. 근데 있었던 거 뺏어서 하는 거 너는 어쩔 수 없이 도둑 맞았다 그래도. 그럼 먼저 줘야 했었다고 그러자 했더니 아니야. 줄게 먼저 해줘. 마음에 들면 줄게. 근데 했어. 그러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효린이처럼? 어. 그럴 수도 있으니까 작업을 많이 했어. 근데 그럼 안 하면 되지. 됐어, 크리스 브라운도. 그래도 엄마 원하는데 그냥 줘도 되는 거 아니야? 싫어. 왜? 기계적으로라도 입금을 했었어야 돼. 짱깨야? 어, 누구야? 정주윤이? 기계적으로라도 입금을 했었어야 돼. 이래. 우리한테 물어보고 이체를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형들이 또 이럴 수도 있어. 그랬더니 재작년 청하로. 그럼 강다니엘이 계속 그러자 그러는데 어떡할까? 그랬더니 은희로. 그러니까 된다고 우리가 그랬어. 3월 달부터? 아니 어제. 그래서 바로 이체해. 그럼. 다니엘도 몸무게를 나 누르면 어마어마해. 난 87kg 되게 무거워. 이수혁 트럭 하는 거야? 어. 아, 저러고 다니기 하나도 안 멋있어. 저 또 멋있다 하면서 전기 쏘려고 그러나 보지? 정주훈이 내 킥보드다. 밤새 저거 타는 거야. 나갔다가 그러니까 왼쪽 다리가 딱 이렇게 들면서 계속 타나 봐. 내 무릎이 나갈 정도야 지금. 오늘 무릎 자빠지기도 했나 봐. 근데 수혁이도 내 원피스 입고 정인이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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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계속 다리. 그래 네가 그 내가 기분 좋아할 줄 알지 그런 소리 들으면. 새삼 돈 안 줘서 지랄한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엔 어제도 있었고 그제도 있고 오늘도 있는데 무슨. 네?
아.
네. 선미 수혁이 거 유산했잖아. 5월 22일 날. 네. CS에 차고 가면 둘이 연애해서 결혼하기로 약속한 거면서 얘 유산되는데? 내가 하라고 해서 한 게 아니라 이수혁이 애를 뗐는데 자기 거가 맞으면 책임져 주겠다고 그랬대. 근데 그 대신 전이한테 포대에서 애를 떼라고 했는데 유산을 했는데 생일 날짜 전에 연차가 떨어져서 조사하니까 선미하고 수혁이가 맞아. 3월 22일 날 인치한 거 애기. 그 이후에도 5번 더 했다며. 왜? 둘이 작전 짠 게 맞다니까? 내 칩 빼돌리려고 한 게 맞다니까?
그러니까 가게를 닫지. 괜히 닫았겠어? 아, 질투나게 씨발 그 큰 재산 내가 지금까지 원원씩 타다가 매일매일 썼어. 내 돈. 이유 없이 그냥 자기 데이트하고 뭐 내가 총리였다는 등 뭐 이러면서 내 돈. 아니야? 쫄바지 어디 갔어? 훔쳐갔나? 또? 훔쳐갔나 보다. 사이즈가 너무 잡혀서 재수없어서 훔쳐갔어. 세븐이? 애가 너무 많이 떨어지는 거야. 지금 유상 차? 윤상이 지금 뭐냐 김세정 거 하고 윤석열 애기가 지금 하고 정주현 임신한 거. 그리고 쫄바지 어디 갔어? 없어졌어? 어디 갔어? 네. 아니? 유수영 착각하지 마. 나도 재수없어. 웬? 그래서 너무 쓸데없이 내 돈은 너무 많이 잘 쓰고 다니는 거지. 싫게. 자기만 재밌지. 사건 사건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서 그때 에이 끄죠.
현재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일부 수도권과 강원도 그리고 서쪽 지방 곳곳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조카
전북 군산 지역에는 호우경보가 내려졌고요.
사건이고 뭐고 물어봤었어야지.
갑자기 호남 서해안 지역으로
미친년아.
풍선 쳐요? 이거
고요.
입니다.
지금 오늘 날짜
어?
시입니다.
결정이 났. 저희 거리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Idea I've ever heard.
가 한국
인터뷰에서
있는데 저
또한 다른
젓가락 놈이래.
김치찌개가.
촉촉해야지.
해먹. 물 넣고 삼계탕.
뭔데?
그럼
양육 태도에 문제가 없었을까요?
집어줘요 그거.
아유. 저 애기 저 이유식 까먹이다가 주듯이.
안 계속 이렇게 줘요. 분기라는데 두 분기를 먹는다고 하는데
아, 저걸 저렇게 계속 드세요? 1분기에 먹는다고?
하다가 안 돼서 또 주고.
아, 근데 머리가 마음이 좀 이렇게 약한 편이시구나. 끝나면 저거 주면은 결국엔 안 먹죠. 첫째 아드님 하고 있을 때 어쩌면은 이 친구가 스트레스를 덜 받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우리 아드님, 첫째 아드님하고 살았을 때에는 분명히 아마 이 친구가 내가 굳이 우리 보호자님을 지킬 필요 없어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정확한 것 같아요.
아마 우리 첫째 아드님처럼 어쩌면은 맺고 끊는 게 뚜렷하고 칭찬할 때 칭찬하고, 그런데 간혹 그런 것들이 어려우신 분들이 있죠. 성향도 그럴 수 있고 나의 어떤 뭐 개성일 수도 있고, 근데 그런 분들이 조금 예민하고 또 가딩을 하려고 하는, 보호를 하려고 하는 본능이 조금 유별난 친구들을 만나면 그 사람을 지키기 위한 행동들이 아주 뚜렷하게 나와요. 너 그거 힘들었지? 얼마나.
네. 있어.
연판 걸려.
노래 부르.
고급스러운 스테이크 등
이성을 버릴 수 없습니다.
데 있어서 적절한 운동. 심한 놈이라.
오세훈하고 이수혁이 한 번씩 바꾼 거긴 한데 돈 체크 들어왔는데 그거 아니라고 하면 안 되는데. 아까 그럼 나야. 이러니까 그래도 돈가스 치료해야지. 와서 이수혁이 이렇게 두 개 잘라놨어 이러는 거야. 내가 윤두준이치 문성민이치 이러면서. 근데 그래도 자른 게 아니라 갖다 놓은 사람으로 해야지. 이수혁이 뿅 와서 이거를 잘라놨어. 작게. 그래서 난 CSI로 제출했는데 그럼 맞아 문성민. 네가 김을 훔쳐간 게 맞고 진로백화점에 있는 김을 훔쳐다가 네가 아직 서초동치보다 우리가 더 치 그러면서 그걸 훔쳐가서 바꿔놨어. 네. 그래서 일단 체포됐어. 어제 선미하고 청아하고. 청아를 믿길래 우리가 칩을 청아한테 줬는데 왜 청아하고 더 잘 붙어 다녀 우리한테 붙어 다녀야지 이랬는데 어쨌든 네가 줘서 다니게 할 수밖에 없게 애들을 좀 갖고 노는 게 맞지 뭐 아니냐? 어? 그건 청아칩 없이 잘 지냈던 애한테 굳이 청아 주면서 입고 다니라고 그러는 이유가 뭔데? 그러니까 우리가 찍혔어. 잡힌 게 맞아서인데 그래 잡혀서야. 니네들이 잡혀서야. 그러니까 니네가 준 건데 아니야? 아 싫어 문선민 씨발년아. 그럼 언니 못 나와 이런 말도 해 선미는. 그러니까 나랑 차고 나오겠다는데 왜 그래. 어떻게든 딴 사람이랑 차고 나오고 싶어 하세요. 이수혁 너네 말고.
야, 내가 나와봐야 밖에 서 있기밖에 더 하겠냐? 니네하고 연차봐야? 어디 나를 나오라고 지랄이야.